안녕하십니까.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신라의 영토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역사교과서의 신라 영토는 축소되어 있습니다. 뭐 대동강 이하, 대동강을 경계로 해서 그 발해 위에는 북쪽에는 발해가 있고 남쪽에는 신라가 있다 그러는데 이 거짓말입니다. 역사 조작입니다. 만주 원류고에도 보면은 그 신라의 영토에 대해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송나라 때 제작된 신당서에는 신라의 영토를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신라의 나라 땅이 본래 땅의 가로가 1000리요 길이가 3000리라 했다. 신라의 영토가 조선 동남의 경상도와 강원도로부터 길림성 오라까지 이며 서쪽으로 길림성 개원과 철령까지 달하고 했습니다. 길림 오랍은 압록강 동쪽 970여리쯤에 있고 개원 철령은 심양시와 장춘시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 큰 산이 있는데 그 산을 갖다가 신라산이라 합니다. 이렇게 요동의 그 신라, 요동까지 신라 영토였다는 것을 이렇게 그 중국 문헌에는 나와 있습니다. 이 만주 원류고가 있습니다. 이 만주 원류고는 청나라 때 건륭제 42년에 한림원에서 편찬된 만주 원류고에서는 신라 강역이 현재 만주 지역을 모두 포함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주 원류고는 신당서와 함께 구당서, 북사 등 다수의 사서를 인용했는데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여러 사서를 인용해서 만든 게 만주 원류고입니다. 믿을 만한 사서입니다. 신라는 백제의 부용국이었다가 가라와 임나 등을 합병함으로 대등해졌다. 신라의 동남은 지금의 조선의 경상 강원도이며 서쪽으로는 지금의 길림 오랍에 이르고 서쪽으로 개원과 철령에 가깝다. 이렇게 신라의 영토가 요동에 있었음을 만주원류고에서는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만주원류고에는 신라의 서북이 길림오랍이라 하는데 길림오랍은 길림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길림오랍의 북쪽 영토는 고구려의 영토이고 개원과 철령은 심양과 장춘 지역으로 개원과 철령의 서쪽으로 고구려 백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당나라 현경 이후에 백제 땅과 고구려 남쪽을 얻어 동서로 900리 남북으로 1000리가 더 커졌다. 개원 이후 발해가 강해져 그 서북의 땅을 발해에 빼앗겨 신라는 압록강 이남 땅만 남았다. 당말에 고구려가 다시 일어나 그 남쪽 땅을 차지하고 발해는 거란에 망해 신라는 서로는 해주 암연현으로 거란과 경계를 삼고 서북으로는 압록강 동쪽 8리에는 황토령으로 거란과 경계를 삼았다. 이런 내용이 만주원류고에 위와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만주원류고에서는 신라의 영토가 요동에 있었다는 걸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경이란 말은 당나라 고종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종 이후라는 것은 신라가 삼국 통일한 후를 말하고 그 영토가 동서로 900리 남북으로 1000리가 커졌다고 하는데 위치를 대충 제가 지도에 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동서로 그러니까는 하북성 쪽으로 대릉하 쪽으로 이렇게 동서 그쪽으로 가지고 남북 고구려 옛 남쪽 지역을 다 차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남북으로 1000리가 그만큼 커진 것입니다. 개원 이후 발해가 강해져 그 서북의 땅을 발해가 빼앗겨 신라는 압록강 이남 땅을 남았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개원이란 당나라 현종 때를 말하고 현종 이후에 발해가 강성해져 압록강 이남 땅을 남았다고 했는데 여기서 압록강은 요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북한과 중국의 경계인 압록강이 아닙니다. 이 압록강을 잘 풀이해야 합니다. 북한의 압록강이 아닙니다. 이때 말하는 것은 요하가 옛날에 압록강이라서 그 압록강 요하를 말하는 것입니다. 요하 압록강 이남의 니아 패수를 경계로 발해와 신라가 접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신당서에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발해열전에 이르기를 발해는 읍내의 동모산 지역을 차지하는 바 영주에서 동쪽으로 2000리 되는 곳에 있는데 남쪽으로 신라와 접하여 이하로서 경계를 삼았고 동쪽은 바다에 닿았으며 서쪽은 거란과 접하였다. 땅은 사방 5000리이고 호구는 10여만 호이며 부여, 옥저, 변한, 조선 등 바다 북쪽에는 여러 나라를 모두 차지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니하가 나오는데 지금 역사교과서 니하를 갖다가 대동강으로 <laughs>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니하는 여러 군데가 있었습니다. 뭐 니하가 대동강이라는데 이 발해와 신라 사이 니하를 대동강인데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만주 원류고에도 요하까지가 요하 아래쪽으로 신라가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무슨 니하를 대동강으로 표시한, 거란 지지에는 패수는 옛 니하이다. 동쪽에서 역류하여 수백 리를 흘러 요양에 이르러 거기서 흐르지 않는다. 환우초가 호수에 자라기에 이름이 지어졌다. 기록이 있다. 명통지에서 니하는 일명 패수로서 한우락이라고도 하는데 호수 안에 한우초가 많이 자라기에 이름 지어졌다. 니하는 해성의 서남쪽 65리에 있다. 성수산에서 발원하여 미진산에 이르러 흩어지며 요나라 때는 한우락이 되었으니 조선 경내에 있는 폐강이 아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 경내에 있는 폐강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조선 경내에 뭐 한강이나 대동강 이런 강이 아니라 니하는 저 요하 쪽 그쪽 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사지리지는 동정 요양부편에 포화, 청하, 폐수가 있어 니하라고도 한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사에는 그 평행선 일대 포화, 청하, 폐수라는 강이 있으며 이들이 모두 니하라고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포화, 청하는 지금도 요녕성 요하 바로 동쪽에 있으며 이곳에 폐수라는 강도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통지에는 개평에는 어니아가 폐수이며 한오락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폐수를 요양을 흐르는 그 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옛 문헌의 니하에는 여러 기록이 나오고 압록강 요하의 아래쪽에 있는 니하이고 폐수를 가리킨 것이고 요하와 북한 위쪽 압록강 사이 강을 말하는 것이 북한 지역의 대동강이 아닙니다. 이 지금의 역사 교과서는 발해와 신라의 경계를 대동강으로 하는데 이것은 역사 왜곡 거짓말입니다. 이렇게 니하에도 니하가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근데 무슨 대동강을 갖다가 그 니하라고 하는 게 이게 잘못입니다. 이 순 거짓말. 일본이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그걸 갖다가 지금 역사학계가 따르고 있습니다.
당말에 고구려가 다시 일어나 그 남쪽 땅을 차지하고 발해는 거란에 망해 신라는 서로는 해주 암연으로 거란과 경계를 삼고 서북으로는 압록강 동쪽 8리에는 황토령으로 거란과 경계를 삼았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당나라 말에 고구려가 다시 일어났다는 것은 궁예의 후고구려를 말합니다. 그 남쪽 땅이라는 것은 옛날 고구려의 남쪽 지역으로 신라의 북쪽 지역이란 개원과 철령의 이북, 길림시의 이북을 말합니다. 길림시 이북 지역에서 궁예의 후고구려가 건국됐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압록강 동쪽 8리에는 황토령이라 했는데 여기서 압록강 또한 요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황토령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요하 동쪽인 개원시 부근에 황토령이 있고 요녕성 영구시 동쪽으로도 황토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 내에서도 황토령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이 황토령을 갖다가 역사교과서는 그 한반도 내에 있는 황토령인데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 압록강 동쪽이라 했으니 그 요하 동쪽에 있는 황토령, 개원 쪽에 있는 황토령이 그쪽을 말하는 것입니다. 만주원류고의 내용을 보면 통일신라의 영토는 서쪽으로 그 난하 부근, 북쪽으로 하얼빈시, 연해주까지였습니다. 이렇게 만주원류고에는 신라의 영토에 대해서 잘 신라의 영토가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라의 영토는 한반도 내로 온 적이 없습니다. 이 역사교과서에는 대동강 이남을 통일신라의 영토로 가르치는데 이것은 거짓말이고 역사 왜곡인 것입니다. 이런 우리 역사를 가지고 장난치는 역사학계는 역사의 죄인 것입니다. 이게 이 잘못된 일본이 만들어진 삐뚤어진 역사, 왜곡된 역사를 가지고 지금도 이 역사학계가 학생들에게 교육시키고 이 우매한 시민들은 그냥 모릅니다. 지들 먹고 살게 할 뿐이 뭐 알겠습니까? 역사에 어떻게 됐든 말든 어? 지네들 먹고 살면은 뭐 그 말 아닙니까 이거?